안녕하세요, 겟지입니다. 제가 예전에 커뮤니티 투표로 시청자 키를 조사해봤었는데요. 제 구독자분들 중 상당수가 키 작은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키가 작고 연애를 아직 못해본 모쏠분들을 위해서 만들어봤습니다. 실제로 수강 오시는 분들 중 키 작은 게 고민이고 번호를 물어봐도 어차피 실패할 것 같다, 난 못하겠다, 이런 걱정을 갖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제가 이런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답변은 아, 그럴 거면 평생 그렇게 그냥 사세요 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수능, 취업, 자격증, 대회 등 각종 도전들이 많지만 번따는 앞서 말씀드린 것들에 비해서는 훨씬 쉬운 도전인 것 같아요. 한국의 남성 비율이 더 높다 하지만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남녀 반반이잖아요. 저희가 상상할 때는 여자 인생에서 매일 남자들이 접근해 올 것 같지만 정말 극소수의 예쁜 여자들을 제외하면 여자들도 그렇게 많이 접근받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접근받는 여자들 입장에서도 여러분이 다가가는 게 흔치 않은 경험이고 신선한 상황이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그런 상황에서 우물쭈물하는 여자가 여러분을 잘 따를 수 있도록 잘 리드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만 한다면 세상의 반이 여자인 상황에서 충분히 쉽게 연애까지 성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좀 이상한 비유긴 한데 임신을 하는 과정에서 난자는 가만히 있고 정자가 다가가서 수정시키잖아요. 이거랑 좀 비슷하다고 봅니다. 여자는 애초에 수동적이고 가만히 있는 경향이 커요. 여러분이 다가가서 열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당연히 처음에는 잘 안되고 실패할 거예요. 그 이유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말씀드려보자면, 여러분은 여자를 만나기만 해도 벌벌 떨리는 상황이지만 여자분들은 어린 시절부터 계속 접근해 오는 남성들이 있었을 거예요. 게다가 다가왔던 남자들은 항상 자신감이 넘치고 재밌는 사람들이 많았을 테니 여러분들이 다가갔을 때 역치 이상의 자극이 오지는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여러분이 다가가셔야 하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던 남자들은 여자를 기만하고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그냥 하루 재미 보고 도망가거나 여럿 걸쳐 만나면서 어장치는 경우가 실제로 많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남성성 있게 리드하는 모습과 진심으로 알아가는 듯한 바이브를 주시면 분명히 원하는 좋은 여자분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이상형 말고요. 그냥 학교 같은 곳에서 아, 얘 정도면 사귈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사람은 충분히 사귈 수 있습니다. 여자들은 얼굴 봐서 저는 어차피 안 돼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진지하게 얼굴 개선에 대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우선 저희는 키가 작잖아요. 저희한테 얼굴이 평균 이상이 안 되는 건 연애시장 참가권 자체를 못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눈을 정말 많이 낮춰서 별로인 여자 만나도 괜찮다는 생각이 아니시라면 치아 교정이나 성형을 꼭 추천합니다. 근데 성형도 망하지 않으려면 정말 신중하게 해야 돼요. 저도 눈, 코 성형을 고려할 때 여러 논문이나 수술 영상도 보면서 저한테 적합한 방법을 찾았었거든요. 부담스러운 성괴 느낌의 남자가 되지 않으려면 얼굴 자체를 세심하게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러려면 병원 원장님의 실력이나 추구하는 스타일, 후기, 부작용 전적 등의 정보를 얻어야 할 거예요. 찾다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1:1 클래스 성형 코칭을 받아보세요. 눈, 코가 어떻게 되어야 아름답고 다른 사람의 눈과 코 모양을 세심하게 파악해서 필요한 수술을 제가 코칭해드릴 수 있어요. 제가 직접 눈, 코 성형을 했었으니, 게다가 이렇게 예민한 성격이니까 미친 듯이 알아볼 수밖에 없었으니까 잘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번따 자체를 문란한 친구들만 하는 행동이라는 선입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30살이 넘어서야 처음 시작했고요. 근데 취준하고 어쩌고 하느라 여자 경험을 어릴 때 쌓아두지 않으면 나중에 무조건 시간을 쏟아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여유가 생길 때 꼭 여자를 만나는 것에 대해서는 한 3개월 정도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예전에는 인생에 있어서 최우선 순위가 여자였는데 지금은 다른 가치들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되고 나니까 뭔가 더 여유도 생기고 그 여유 때문에 여자들이 절 더 따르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